새님이 쓰다가 버린 겁니다.
쓰다가 버렸다고요?
예, 낮에 나온 반들은 스님이 쓰다 버린 쪽박인가요? 이런 노래 안 배웠어요. 다 오셨습니까?
네.
제가 해설을 할 때 규칙이 있어요. 질문을 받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대한민국에서 해설을 가장 잘하는 해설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를 제가 다 압니다. 해설이 딱 끝나면은 딱 흘려버립니다. 염려 붙들어 매시고 그냥 듣다가 또 내 취향이 아니네. 나는 이런 얘기 할 줄 알았는데 이런 얘기하네. 그럼 그냥 막 자기 마음대로 다니면 됩니다. 처음 시작했다고 해서 끝까지 따라올 필요도 없고 또 옆 사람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가치관들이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해하시고 또 제가 엎어지면서 이빨이 9개가 빠져서 지금 공사 중이에요. 뿌리 공사는 끝났고 앞으로 6개월 지나면 이제 전공 공사가 떨어져요. 그때까지는 듣기가 좀 불편할 거예요. 그 부분 이해해 주시면 열심히 설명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저 대문을 들어왔으니까 그 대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대문 지붕이 이쪽 관리실 지붕보다 위로 솟아있죠. 그래서 저거는 솟을대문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보통 명사입니다. 저렇게 솟아있는 것은 전부 솟을대문입니다. 저 대문은 말을 타거나 가마를 탄 채로 대로 드나들 수 있도록 그런 규모로 지어져 있어요. 높이와 폭이. 조선시대 저 대문은 종상품이 3셔서 환자에게 저런 대문을 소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 대문을 통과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양반처럼 이렇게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처음 맞이하는 이 건물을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사랑채라고 합니다. 아버지 육종건 씨가 거기서 손님들을 맞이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처가에 왔을 때 이쪽 대청마루에서 임시로 신문을 보던 공간으로 쓰였습니다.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야.
이동하겠습니다. 육영수여사를 잉태했다는 태몽을 갖고 있습니다. 74년 8월 15일 육영수여사가 서거하시고 그 다음 16일 날 여기서 연꽃이 한 송이 피어 올라왔다고 이 동네 사람들이 신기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 하나 있습니다. 저 건물은 연담사랑이라고 합니다. 연못가에 있는 사랑채. 경복궁에 가면은 뭐가 있죠? 경복궁에. 경회루. 이 건물을 지은 사람이 경회루를 생각해서 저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이 집에 경사가 있거나 귀한 손님 왔을 때 연회를 베풀던 연회 장소로 쓰이던 곳입니다. 연담사랑. 왼쪽에 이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건물은 중문채라고 합니다. 지금 처음 들어온 대문과 안채 대문의 중간에 있는 대문을 갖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이쪽에서는 머슴들이 가만히 치고 새끼를 하던 곳이고 새끼를 꾸던 곳이고, 이 가옥 배치를 봤을 때 조선시대에는 여성을 귀하게 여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앞에는 남편이 지키고 여기 머슴들이 지켜서 여기를 통과해야만 아내가 있는 안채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화장실에서 부르시는 분이 계시면 화장실은 저 끝에 보이죠? 화장실. 예, 그쪽으로 가면 있습니다. 버티면 안 됩니다. 고장나니까. 예, 그리고 설명은 이 안채에서 할 겁니다. 이 안채에서 할 겁니다. 조심하세요. 문턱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육영수 다 살았네.
잘 살았어.
잘 살았네.
갑부집이야.
잘 살았네, 그죠? 어마어마하다. 삼정성이
자, 여기 앉아서 15분 내지 20분간 설명드리겠습니다. 내 몸에 양반의 피가 흐르는 것 같다. 저쪽에 앉으시고요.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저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내 몸에 양반의 피가 흐르는 것 같다. 저쪽, 저쪽. 아닌 것 같다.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앉아서 15분 내지 20분간 설명드리겠습니다. 거기 돌에 앉지 말고 마루에 앉으세요. 마루에 앉아야 저 나무가 사람이 앉았다 만지고 그래야 건물이 오래 갑니다. 이런 한옥에 갈 때는 꼭 앉아서 건물의 덕을 주고 가십시오.
응.
자, 다 결정됐어요? 뭔지 잘 모르겠다면 서서 계시면 됩니다. 양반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면 서서 계시면 됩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면은 그 이야기를 머릿속에 절대 기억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흘러가는 이야기로 가볍게 재미있게 들으시다가 육영수 여사 개인의 역사적인 순간이 나오면 그때마다 박수를 이렇게 치시면 기억력도 향상되고 치매도 예방되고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제가 인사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우리와 같은 박수와 가장 큰 목소리로 함성을 질러주시면 제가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옥천군 문화관광 해설사 차덕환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최고입니다. 처음 들을 때보다 기분이 훨씬 좋아졌죠? 예, 이 박수 함성은 그 크기에 비례해서 본인의 기분이 바로 좋아집니다. 기분이 좋아진 상태로 상대편 이야기를 들으면 똑같은 이야기도 훨씬 재미있게 들립니다. 제가 해설하는 동안 여러분과 좀 더 즐겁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는 충청북도 지방기념물 123호로 지정된 육영수 여사 생가입니다. 육영수 여사가 태어나서 출가하기 전까지 사시던 곳입니다. 육영수 아버지는 육종마씨고 어머니는 경주이씨 이경영 여사입니다. 아버지 육종마씨는 여기 동쪽으로 50리 가면 옥천군 청성면이라는 동네가 있고 거기에 옥천육씨 집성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씨는 모두 옥천육씨이죠. 아버지는 그 동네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산, 논, 밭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산에 금광이 묻혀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개발해서 금광업을 하시고 개성에서 인삼을 사다 가공해서 해외 수출하는 인삼가공 무역업 이런 사업을 통해서 26살 젊은 나이에 그 당시 충청도 지역에서 돈이 가장 많은 갑부가 되셨습니다.
그리 이름 안
이 집은 1600년도에 김정승이 지어서 송정승이 살다가 조선 말기에 민정승이 살았는데 민정승 후손이 1918년에 이 집을 팔려고 내놨을 때 아버지가 그 동네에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생각에 정승들이 아무 땅에나 집을 짓고 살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 그쪽으로 이사를 가면은 내 후손들이 덕을 볼 것이라는 생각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절반을 투자해서 이 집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이 집은 대지가 3000평, 건물이 13채 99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앉아 계신 이곳은 안채입니다. 어머니 이경영 여사가 자녀들을 양육하고 가정살림을 꾸려가던 곳이고 그 당시에는 남성 출입 금지구역, 여기는 여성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안채 뒤 언덕 위에 있는 건물은 사당입니다. 조상의 위패를 모시던 곳이고 이 안채를 중심으로 이쪽 낮은 곳에는 아래채가 있고 저쪽 높은 곳에는 위채, 크게 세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1918년에 이 집을 사들였을 때는 이 뜰방 뜨럭이 이쪽 마냥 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엌 바닥에서 물이 나오고 집이 습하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집을 사들인 후에 기와를 내리고 집을 들어 올리고 돌도 이런 자연석에서 이렇게 다듬은 돌로 바꿨습니다. 2년 동안 보수를 하고 1920년에 그쪽 청송에서 난 아들과 딸을 데리고 온 가족이 이사옵니다. 이사와서 5년이 지난 1925년에 저쪽 첫 번째 방, 저기 어머니 방입니다. 저 방에서 육영수 여사가 태어나십니다. 이럴 때 박수를 한번 쳐달랍니다.
아버지 방은 이쪽 끝에 방이 아버지 방입니다. 그 어머니 방이고, 어머니 방 뒤에 저쪽 끝으로 골방이 하나 있어요. 그 방에서 1950년 출가하기 전까지 사시면서 초등학교는 이쪽 방향으로 1.3km 떨어지는 곳에 옥천 죽향국민학교 6년을 졸업하고 서울의 배화여자고등보통학교 4년제에 입학을 합니다. 육영수 여사는 꿈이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아버지한테 대학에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옥종관 씨는 아들은 대학을 보내도 딸은 대학을 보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배화여고 4년을 졸업하고 여기 내려와서 아버지 사업을 돕게 됩니다. 육영수 여사는 위로 언니 오빠 저쪽에서 나서 이사를 왔고요. 여기 와서 본인 태어나고 여동생 태어나고 사남매 중에 셋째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옥종관 씨는 집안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딸인 육영수 여사한테 맡기곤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위로 언니 오빠도 있었는데 왜 육영수 여사한테 그런 일들을 맡겼을까요?
똑똑하기 때문에.
예, 정답입니다.
영특하고 똑똑하기 때문에.
정답입니다. 육영수 여사한테 일을 하나 맡기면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해나는 이런 성품 때문에 부모님의 신뢰를 얻어서 아버지 거래처에 서신을 보내거나 거래처 장부를 정리하거나 이런 일들을 육영수 여사가 하고 있었습니다. 1945년에 광복이 되면서 일본 사람들 물러가고 옥천여중에도 한국인 교사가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때 육영수 여사가 가사교사로 초빙이 되어갑니다. 그렇게 원하던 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꿈을 이뤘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개질, 재봉, 수예, 서예, 도화 이렇게 가정생활에 필요한 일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하게 되었죠. 수업 시간에 한 학생이 영어책을 꺼내놓고 있다가 발각이 됐습니다. 한 말씀 하십니다. 얘야, 세상을 살다 보면 네가 좋아하는 일만 해가지고는 살기가 어렵단다. 하기 싫은 일이라도 참고 견디는 힘을 키워놓으면 살아가는데 보탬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한 말씀을 해줬다고 합니다. 1950년에 한국전쟁이 일어나면서 온 가족이 부산으로 피난을 갑니다. 그때 육영수 이종사촌 오빠가 박정희 소령을 모시고 있던 부관으로 있었습니다. 그 오빠의 소개로 박정희와 육영수가 피난지 부산에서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처음으로 만났다는데 처음 만나는 날 군화를 벗는 뒷모습을 보고 육영수가 박정희한테 지금 쓰는 말로 첫눈에 뿅 갔답니다. 영부인이 된 후에 그게 궁금했던 기자가 인터뷰를 청합니다. 왜 그때 군화를 벗는 뒷모습에 마음을 빼앗겼습니까? 영부인께서 답변을 하십니다. 사람은 앞모습은 속마음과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만 뒷모습은 그게 불가능하다. 군화를 벗는 뒷모습에서 믿음직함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몇 번 더 만나다 보니까 이 남자라면 내 일생을 맡겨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머니한테 나 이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결혼 승낙 요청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결혼 승낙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습니다.
26살이 되도록 한 번도 부모의 뜻을 거역한 적이 없대요. 많은 중매장이들이 훌륭한 남자들을 다 데려다 줬는데 다 싫다고 했대요. 나이는 26, 결혼을 승낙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엄마라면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다.
안 해요? 엄마도 안 해요. 그 계모예요, 계모. 엄마라면 해야 됩니다.
그때 그 당시에 나이 26이면 생각해야지.
아, 26 나이가 많다.
당연히 해야죠. 나이가 몇인데 그걸 안 해요. 그리고 처녀로 그냥 늙어 죽게 하려고 그래요. 말도 안 되지. 엄마, 육영수 어머니 이경영 여사는 했습니다. 아버지는 반대를 했습니다. 박정희 소장은 이미 부모가 맺어준 여인과의 사이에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둘은 서로 사랑해서 한 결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박정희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집을 나가서 이혼 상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육종관 실장에서 보면 나이는 8살이나 많고 애가 하나 딸린 호래비에다가 키는 작고 얼굴은 새까맣고 가진 돈도 없고 더더군다나 전쟁 때인데 내 딸을 군인한테 시집 보냈다가 전쟁터에서 남자가 죽어버리면 내 딸이 과부되기 십상인데 어떤 아버지가 그 결혼을 승낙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본인이 육영수 여사가 본인이라면 결혼을 하겠습니까? 말아야 하겠습니까? 아버지는 반대를 했고 어머니는 찬성을 했습니다.
뒷모습에 뿅 갔어요. 해야지.
본인이라면 해야지요. 아버지야 딸을 걱정하는 마음이니까 그렇게 반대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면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하고 결혼을 해야 맞지 않습니까? 그게 자기를 주도적 인생으로 사는 방법이 아닐까요? 예. 했습니다. 처음 만난 지 4개월이 지난 1950년 12월 대구에 있는 계산성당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식을 올렸답니다. 박수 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뭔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 이야기 신경 쓰지 말고 박수를 언제 쳐야 할 것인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다가 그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박수를 쳐야 기억력도 향상되고 치매도 예방되고 기분이 좋아지고요. 또 여러분들이 박수를 세게 쳐야 저기 왔던 관광객들이 여기 뭔 일이 일어났나 하고 들어와서 같이 듣고 가면 좀 더 효율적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야 제가 박수 치는 순간에 다음 이야기를 무엇을 할까를 머릿속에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전달하면 좀 더 효율적이 되지 않을까요? 자, 박수 한번 크게 치고. 아버지는 끝까지 반대를 했기 때문에 결혼식에 안 가셨습니다. 어머니만 모시고 결혼식을 하는데 보통 성당에서 결혼식을 하게 되면 주례사를 신부가 하죠. 그 당시는 전쟁 때고 신랑 여건 중요하기 때문에 대구시장이 주례사입니다. 신랑 육영수 군과 신부 박정희양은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주례사를 합니다. 거기 모였던 하객들이 박장대소를 했습니다. 주례사를 하시는 분이 신랑 신부를 평소에 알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명단을 받아왔답니다. 아, 육영수 남자네, 박정희 여자네. 이름 때문에 신랑과 신부를 뒤집어서 주례사는 실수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그 실수 덕분에 그날 결혼식장 분위기가 화기애애졌다고 날 전하고 있죠. 결혼식을 마치고 2년이 지난 1952년에 큰딸 박근혜 전직 대통령이 대구 삼덕동에서 태어납니다. 대통령이 태어났다는데 박수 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대통령 학교 가버려가지고.
박수치기가 곤란하신가요?
예, 곤란하지요.
학교 가버려가지고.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는 일이 자기가 잘하려고 했다고 그 일이 잘 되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잘하려고 해도 안 되는 일도 있고, 바라지도 않았는데 잘 되는 일도 있고, 이게 인생 아닙니까? 전직 대통령도 뭔가 잘하려고 했지만 지혜가 부족했던지 사람을 잘못 믿었던지 결과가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있지만, 그래도 같은 땅에 사는 국민이라면 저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는 전직 대통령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을 통해서 그분을 삶을 포기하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게 도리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2년 지나 둘째 딸 박근영이 태어나고 4년 지나 58년 박정희 42살 때 아들 박지만이가 태어납니다. 육영수 여사는 2녀 1남을 두었지요. 1963년 박정희 46, 육영수 38 되던 해에 대통령과 영부인이 되십니다. 대통령. 정신을 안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야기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이야기 절대 신경 쓰지 말라니까.
지금 머리가 많이 헷갈려 그래요.
헷갈리죠? 예. 그래서 예, 그럴 수 있죠.
지금 현 시점에서 헷갈리니까 그래요. 예, 예.
예, 이해합니다. 박수 치고 안 치고는 본인의 생각이니까 그걸 뭐 치라고 강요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다양한 것을 인정합니다.
예, 그러네요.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 어머니 이경영 여사, 육영수, 동생 육예수 이 세 여인들은 이 집에 발을 못 들여놓습니다. 아버지 육종관 씨가 내가 반대하던 결혼을 너희 세 여인들이 짜고 내가 하지 말라는 짓거리를 했으니까 이 집에 발도 들이지 말아라. 그래서 못 오시다가 대통령이 된 후에 화해를 하고 이 집에 드나들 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육종관 씨는 딸이 영부인이 된 것을 보고 2년 뒤에 돌아가셨습니다. 1974년 8월 15일 광복절 기념식장에서 문세광이 쏜 총탄을 맞고 육영수 여사가 쓰러지시죠. 서울대학병원으로 옮겨가셔서 치료를 받다가 겉치마가 들춰졌는데 속치마를 기워 입었더라는 겁니다. 영부인데도 불구하고 검색해서 하셨다고 전해주시죠. 저녁 7시쯤 운명을 하시는데 운명하는 그 순간에 서울의 하늘과 여기 옥천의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들었다고 그 당시 목격자들이 책의 증언으로 기억을 해놨습니다. 서울대학병원에서 청와대로 옮겨가실 때 그날따라 억수 같은 비가 내려 앞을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하늘도 슬퍼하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셨습니다. 육영수 언니가 2년 전에 먼저 죽고 둘째 딸마저 횡사하다 보니까 어머니 이경영 여사는 그 충격으로 말을 할 수 없는 실어증에 시달리다가 어머니도 2년 후에 돌아가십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5년 후에 서거하시고 이렇게 되는 바람에 오래된 건물을 살 사람과 관리할 사람이 없는 상태로 74년부터 90년까지 약 16년간을 방치하다 보니까 대들보는 내려앉고 벽은 무너지고 마당에는 잡초가 우거지고 흉가가 돼버렸습니다.
보기가 흉하니까 이 후손들이 그 쓰러져가는 집들을 모두 철거해 없애버리고 빈터만 깨끗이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후에 여기 온 관광객들이 옥천군청에 민원을 제기합니다. 옥천군에서는 대통령 영부인의 생가를 건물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소홀히 관리도 되느냐, 이런 민원이 자꾸 들어옵니다. 옥천군에서는 이 땅에 손을 댈 수가 없었죠. 이 땅의 소유권은 이 후손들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옥천 군민들은 이 집이 허물어지기 전 1990년 이전부터 이 후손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과 건물을 옥천군에 기증하시라고. 옥천군에서 관리하면 도래 잘 보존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데 이 후손들끼리 뜻이 같지 않아서 건물을 헐없애면서까지 기증되지 않고 있다가 그 건물을 모두 헐없앤 빈터 3,000평을 1999년 말에 옥천군에 기증을 합니다.
그때 당시 이 건물을 허물었어요.
땅의 소유권이 옥천군에 넘어왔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 질문 안 받으니까요. 땅의 소유권이 옥천군에 넘어왔기 때문에 옥천군에서는 2001년도부터 옥천군청 공무원들이 육영수 여사 생가 복원 추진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서 육영수 여사가 출가하기 전 모습과 똑같이 다시 한번 지어보자는 계획으로 청주대학교 박물관의 고증 의뢰를 부탁했습니다. 여기는 현재 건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육영수 여사 사실 때 어떤 위치에 어떤 모습으로 건물이 있었는지 당신네가 전문가니까 조사를 해서 그 자료를 달라. 이것을 전문용어로 지표조사라고 합니다. 문화재를 발굴하고 복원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죠. 거기서 나온 자료를 토대로 해서 2004년도에 공사를 시작해서 2010년도 5월 달에 현재의 모습으로 복원 준공되었습니다.
저거는 광이네, 광. 아, 뭐 새로 복원해갖고.